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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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뜸치. 아우! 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브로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나이키와 어, 같이 하는 협업 컨텐츠입니다. 나이키에서 드디어 연락이 오셔가지고, 아, 네, 진짜 저의 일단 하나 목표가 사실상 이번 연도에 십만 구독자 어, 되기였는데 그거는 이뤘었고, 또 나이키랑 같이 뭔가 여, 이제 여, 연락하면서 이 협업이나 뭐 영상을 하나 만드는 게 제 꿈이었는데, 아, 진짜 여러 살아가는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나이키와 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근데 여러 가지 자유기획이었어요. 근데 솔직하게 얘기해서 제가 신발 신고서 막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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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하면서 막 신발 막 신고 막 이러면은 여러분들 좋아하겠습니까? 형 웃기다 이러면서 <laughs> 개웃기네 막 이러면서 막 댓글에다가 또 그 뭐야 철판볶음처럼 그 뭐야 난장판 칠 거 다 보이기 때문에 저는 그 그런 컨텐츠를 어, 자유기획 컨텐츠를 하지 않았고, 어, 같이 진행하는 여성 크리에이터 분들 어, 네 분이 저도 올렸고, 인스타그램에다가 그 나이키 신발 이번에 같이 하는 나이키 신발을 어, 올리신 그 포스팅이 있습니다. 그거를 보면서 여러분들한테 어, 이제 소개해드리고 어떤 것 같다 저런 것 같다 같이 얘기해보는 컨텐츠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네 분께, 총 네 분, 네 분께 다 동의를 받았고, 혹시나 그 네 분의 팬분들이나 구독자분들이 본, 본다면은 저희가 이제 컨텐츠상 좀 재밌게 하려고 그러는 거지 너무 나쁘지 않게 어, 봐주셨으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Let's get it! 자, 첫 번째는 얼마 전에 게스트 나오시는 그 류스펜나님이세요. 어, 이렇게 <laughs> 또 자기만의 스타일로 <laughs> 나이키 화보 찍어놨어. 이렇게 해서 딱 어. 얼마 전에도 같이 인스타그램을 부탁해 피드 같이 봤었거든요. 그때는 일부러 언급을 안 했었는데 그 모든 사진이 이렇게 자신감이 넘치는 게 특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만의 그런 머리 스타일, 머리 컬러, 몸매도 되게 좋으시니까 노출을 어느 정도 하시면서 본인만의 스타일을 딱 하시는 게 되게 보기 좋은 것 같고. 아! 컨텐츠 하는데 왜 자꾸 전화하세요? 왜요?
죄송합니다.
죄송하면 죄송할 짓을 하지 마세요.
신발
아니 뭐가 자꾸 신발이야.
너무 좋아요.
나이키 액시스 짱! <laughs> 신발 나이키 액시스 어떠세요?
죄송합니다.
나이키 액시스 짱 한 번만 해주세요.
저도 몰라요. 나이키 액시스 짱.
야, 나이키 액시스 짱! 들어가세요. 차단 박아야지 개새끼 이거. <laughs> 차단 박아야지. 어, 뽑을 거 뽑았다. 어, 존나 무서워서 안 되겠다. 나도 무서워. 차단 박을게. 어. 자, 그래서 스토커님도 어, 스토커님도 인정하신 나이키 액시스를 신고, 사실 이 나이키 액시스 제품이 어, 솔직하게 얘기해가지고 제품 자체로 봤을 때는 그냥 기본이에요. 기본에다가 뭐 여러가지 컬러가 있겠지만 신발 조그만한 어, 미니 swoosh에 포인트를 준 게 포인트고, 나이키 매장이나 에이비씨 마트 가면은 널렸습니다. 어, 막 이렇게 막 프리미엄 신발로 못 구하는 게 아닌데, 앞으로 보여드린 크리에이터 분들은 자기만의 스타일로 소화를 하신 거니까, 아, 이게 되게 신발이 중요한 것보다는 어, 그렇게 어떻게 입냐, 거기다가 어떻게 잘 버무렸냐가 중요하다는 것 어, 중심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나이키 엑시스를 컬러풀한 머리 스타일과 함께 본인만의 스타일로 버무린 어, 류스페나님이십니다. 류스페나님은 인스타를 뭐 더 보진 않을게요. 왜냐면은 따로 따로 업로드가 됩니다. 게스트 방송을 하셨기 때문에. 오케이? 스타일 가이드. 자, 다음에는 어, 송필드님이십니다. 송필드님 같은 경우는 제 유튜버에서 또 이제 한번 나오셨죠. 패션 점검 컨텐츠에 나오셨는데 보면 이게 나이키 에어맥스 엑시스 커스텀 바로 보고, 원래 이제 커스텀 신발 커스텀하는 유튜버라서 어, 그쪽으로 이제 엑시스를 어, 커스텀하는 컨텐츠가 또 있다고 하니까 보러 가시면 될 것 같고, 유튜브에 송필드라고 검색하시면 나오고요. 요게 지금 어, 커스텀한 거, 어, 요게 엑시스 제품이거든요. 검정색으로 베이스를 칠한 다음에 노란색으로 로고를 바꾼 거로 커스텀한 겁니다. 이게 놀랍게도 원래는 이 컬러였어요. 이건지 이건지 모르겠는데 아마 이걸 것 같아요. 어, 이 컬러에다가 방금 이걸로 바꾼 거거든요. 커스텀, 신발 커스텀 유튜버시고요. 사진 찍으신 거는 이렇게 나시에다가 하이실 쪽 어, 짧은 팬츠로 해가지고 하의는 안 보이시게 하시고 펜던트 목걸이에다가 와이쓰리 볼 캡에다가 이렇게 스포티하게 찍으신 모습입니다. 근데 야, 이거 어떻게 여기 밖으로 나왔냐? <laughs> 이거 뭐야, 어떻게 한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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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이거 포토샵으로 이렇게 한 거구나. 어, 깜짝 놀랐네. 밖으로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어, 나 지금 깜짝 놀랐네. 이런 거 유행하기 전에 해야 된다고? 와, 인스타그램 이거 유행을 만드네, 포토샵으로. 이제 이런 식으로 코디하셨고요. 다른 모습은 요거. 요거는 컬러가 다른 거. 요거 올백 버전. 올백 버전도 충분히 이쁘죠. 요런 거 보면은 뭐 물론 프리미엄 신발이나 좀 인기 있는 신발도 중요하지만 신발이 중요한 거기보다 어 누가 어떻게 코디하고 누가 어떻게 잘 버무리냐가 또 중요하지 않나 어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게 되는 코디입니다. 요런 식으로 또 코디하셨네요. 그 송필드님은 게스트로 예정이 돼 있어, 되어 있으시기 때문에 그때 인스타그램을 부탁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송필드님이었습니다. 자, 다음은 세영님이신데 유튜브에다가 세니라고 검색하면 나오세요. 근데 원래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그 연고티비 출신이세요. 연고티비에서 졸업을 하셔가지고 따로 유튜브 계정을 만들어서 활동하는 크리에이터시고, 보시면 저도 이제 실제로 뵀는데 키가 진짜 커요. 제가 볼 때는 백칠십 초반에서 중반 사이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막 옷을 막 특출나게 엄청 스타일리시하게 잘 입기보다는 몸매로 커버치는 스타일, 어, 그런, 그런 스타일인 것 같고, 아까 전 두 분이랑 완전 다르죠. 좀 일반적인 코디에 가깝죠. 그냥 원피스에다가 요 엑시스 제품, 그 다음에 이런 나시에다가 핫팬츠에다가 엑시스 제품. 그래서 포인트 자체를 그냥 단화로 할 수도 있지만 좀 스포티한 엑시스 제품으로 해가지고 뭐 트랙 팬츠나 조거 팬츠에 어울리는 것만 아니라 이렇게 핫팬츠나 섹시한 코디에도 잘 어울리지 않나라는 모습을 보여준 코디가 아닌가 싶습니다. 보면은 이제 피드 자체가 깨끗해. 저 같은 경우는 어두컴컴하거든요. 그러니까 마음이 맑으신 거야. 마음이 맑으시니까 피드 자체가 이렇게 밝고 깨끗하지, 저 같은 경우는 막 플래시 터지고 막 난리 나거든요. 일상 브이로그나 그다음에 또 이제 옷 관련된 거, 또 뷰티 관련돼서 많이 하시는 분이니까 유튜브에다가 세니 검색하고서 구독 한 번씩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분은 김영환님이신데 그 유튜브 닉네임으로는 김무비로 활동하신 분이에요. 근데 되게 예전부터 유튜브를 하셨더라고요. 저는 썩을 대로 썩었을 때 유튜브를 시작했잖아요. <laughs>
I need a bitch to back that ass up, make it clap.
애교머리가 이거야.
<laughs> 그런 거 하지 마세요! <laughs> 세상 풍파 다 겪고서 썩을 대로 썩었을 때 유튜브를 시작하셨는데, 이분은 고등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부터 유튜브를 시작했고, 또 이제 뭐 뷰티도 많이 하시고 특히 브이로그 많이 하시고 패션 쪽으로도 많이 컨텐츠 뽑으시는 분이에요. 일단은 눈썹을 탈색했어요. 스무 살입니다, 여러분들. 스무 살인데 이렇게 개성 있게 어, 탈색 머리에다가 탈색 염색, 이제 개성 있는 피어싱 같은 거 하시고, 그리고 입으신 거가 요거 요게 액시스. 어, 완전 강한 딥한 스타일이죠. 또 아까 거랑은 좀 다르죠. 예를 들면은 이제 루스펜나님은 조금 이제 섹시한 노출이 있는데 뭐 이제 그래도 추리닝으로 조합한 자기만의 스타일이고, 뭐 송필드님 같은 경우는 딱 이제 스트리트 패션이라고 하면은 좀 딥한 스트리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타미힐피거 카고 팬츠에다가 액시스, 어, 그 다음에 위에는 좀 프린팅 티셔츠인데 좀 빈티지한 어, 프린팅 티셔츠로 코디한 모습입니다. 이 세상 힙합이 아니다. 어. 그래서 옷 자체를 어, 이렇게도 입으시고 되게 여유롭게 어, 바지통을 빼서 입으시더라고 항상. 어, 요런 거는 조금 더 깔끔해 보이긴 하네요. 다른 것들에 비해서는 뭔가 좀 이제 단정한 모습 같아요 오히려. 그쵸? 아까 것들이 너무 세가지고. 이런 거는 완전 진짜 어, 군복 같다. 로스코 군복. 닥터마틴 신발에다가 요렇게 좀 개성 강한 어, 모습을 보여준 김무빈님이십니다. 그래서 유튜브에다 김무빈님 보시면은 김무빈, 김무빈님에 대한 패션 정보나 여러가지 스타일, 그 다음에 일상 보일 수 있으니까 어, 김무빈님 팔로우 해주시면 고마울 것 같고, 저는 어떻게 했냐면은 저는 그냥 이렇게 했어요. 예. 아까랑 똑같은 이제 김무빈님이랑 어, 송필드님이랑 그 다음에 루스페나님이랑 다 똑같은 제품을 착용한 건데, 어, 저는 그냥 흰 색깔 셔츠에다가 안에는 나시 입고 어, 펜던트 목걸이에다가 검정색 바지에다가 그냥 요거 컬러 자체를 쓰리톤으로 뺐고요. 어, 흰색, 검정색, 브라운 신발 이렇게 해가지고 어, 소화했습니다. 스타일 가이드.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기 좋게 어, 저까지 포함해서 다섯 분 소개해드렸고요. 어, 나이키 신발은 액시스 제품이에요. 요거는 이제 나이키랑 같이 광고하는 어, 모델이 맞고요. 꼭 굳이 신발이 뭐 되게 프리미엄 신발이 아니라 그냥 신발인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코디하냐에 따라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프리미엄 신발에 뭐 신발이 뭐 중요해야 된다, 그런 고정관념을 깨는 컨텐츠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뭐 여러분들이 에이비씨 마트나 매장에 가셔도 충분히 만나볼 수 있는 제품이니까 어, 한번 신어보시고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나이키랑 같이 한 컨텐츠였습니다. 유바.